안녕하세요, 아그리즈입니다. 오늘은 중고농기계 매물 등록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오늘 오월 이십일일 한 시 십팔 분 현재 오십팔 대의 중고농기계 매물이 등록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육천오백이십 대의 중고농기계가 아그리즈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중고 부품은 오늘 현재 지금 한 시 십구 분 현재 세 대가 등록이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는 이천이백칠십오 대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중고농기계를 컴퓨터를 이용해서 등록하는 방법은 우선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로그인을 하셔야 됩니다. 로그인을 하시고 이제 메뉴에 파실 때, 파실 때를 클릭하면 등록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먼저 판매 지역, 판매 지역 충남이다. 그리고 제조사는 대동, 제품명 트랙터, 뭐 오십 마력급, 모델명은 뭐 디오백이다 하면 디오백, 연식은 뭐 이천십삼 년식, 사용시간은 뭐 모르면 안 써도 됩니다. 이제 뭐 천이백 시간이다 하면 천이백 시간, 연락처, 가격. 가격은 이제 꼭 써야 되는데 가격을 모르실 경우에는 뭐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하면 자동으로 문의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 상태, 제품 상태가 뭐, 뭐, 조, 뭐 지금 현재 사용하고 이, 있는 중이다 하면은 현, 현재 사용 중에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하고, 그리고 뭐 기본 장착 옵션이 로타리 하고 로더, 요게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으면 기본 장착 옵션에 그 내용을 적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진을 올릴 차례인데, 사진은 어, 앞좌측면 찾아보기를 클릭하면 그 자신의 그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사진을 이제 첨부하는 방식입니다. 여기에서 어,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것을 선택을 하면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그 올린 제품, 선택한 제품에 대해서 내가 좀 설명을 하고 싶다. 뭐 이거는 어? 지금 뭐 타이어를 새로 교체하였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한다던가, 어, 뭐 엔진 수리 완료 이런 식으로 한다던가, 이렇게 제, 그 제품 사진에 대해서 설명을 쓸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이제 품질 마크, 품질 마크는 내가 이 제품에 대해서는 품질 보증을 해주겠다 하면은 품질 마크 등록함을 선택을 하면 보증서를 입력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그럼 보증기간은 뭐 나는 이 제품에 대해서는 일 개월 보증해주겠다 하면 일 개월, 사용시간 어, 뭐 천이백 시간, 뭐 주행거리, 뭐 만 킬로, 뭐 엔진 상태 상, 미션 상태 상, 조향장치 상, 제동장치 상, 구동장치 상, 뭐 현가장치 중, 뭐 이렇게 쭉 이제 그 제품에 대해서 이제 내가 보증할 수 있는 내용을 쭉 체크하시고, 거기에 상세 설명을 뭐 적어야 되겠다 하면은 상세 설명을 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제 품질 보증, 품질 마크 등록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 이제 뭐 이 제품에 대해서 내가 동영상도 있다 그러면은 동영상을 그 공일공 삼공이공 공삼팔육 이 번호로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어, 해당 동영상을 올려드리고, 아니면은 지금 현재 나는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려놓은 게 있다 하면 요 링크 주소 요거를 클릭을 하고 그 유튜브에 그, 그 링크 주소 그거를 복사해서 여기에 붙이면은 그 자동으로 이 제품에 그 해당 동영상이 뜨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이제 확인을 누르면 제품이 등록됩니다. 이렇게 이제 제품 등록이 완료됐어요. 제품 등록이 완료됐는데 이제 기본 등록은 현재 이천 원인데 나는 내가 올린 제품에 대해서 쿨마크 표시를 하고 싶다 하면 요거를 선택을 하면 삼천 원이 더 추가돼서 그 오천 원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난 상위 등록을 하고 싶다 하면 상위 등록 클릭하면 되고, 인기 농기계 등록을 하고 싶다 하면 인기 농기계 등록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지금 올린 제품이 사실 때를 클릭해서 보시면 이렇게 인기농기계에 올라가 있죠. 인기농기계로 등록한 거는 인기농기계에도 나오고, 우선순위 등록 화면에도 나오고, 일반 등록 화면에도 나오고 세 군데 나옵니다. 그래서 비용이 만 삼천 원이지만 그 홍보 효과는 가장 높은 걸로 생각됩니다. 이제 이 해당 제품을 클릭을 하면 이제 이 제품에 대해서 아까 보증, 보증 내용, 내가 아까 보증, 품질 보증서 입력했잖아요. 그 입력한 내용이 여기 이렇게 쭉 나옵니다. 이렇게 품질 보증서. 예.
이런 식으로 타이어를 새로 교체하였습니다. 엔진 수리 완료. 지금 요거는 이제 컴퓨터로 그 중고농기에 등록하는 방법이고, 이제 휴대폰으로 중고농기에 등록하는 방법은 컴퓨터보다 더 쉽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다음 시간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